우리의 두려움을 완화하고 진정으로 행복해지는 유일한 방법은 두려움을 인정하고 그 근원을 깊이 들여다보는 것이다. 두려움에서 벗어나려 하지 않고 그것을 오히려 더 명확하고 깊이 바라보아야 한다. 우리는 삶을 위한 준비는 잘하지만 그리 잘 살진 않는다. 졸업장을 따기 위해 10년을 희생하고 취업, 자동차, 집 등을 얻기 위해 열심히 일하려고 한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순간인 소중한 현재는 잘 인식하지 못한다. 우리 시대의 질병인 불안은 주로 현재를 인식하며 살지 못하는 무능력에서 비롯된다. 지금 이 순간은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차 있다. 주의를 기울이면 알 수 있을 것이다. 집에 불이 났을 경우 방화범으로 추정되는 사람을 쫓아다니지 말고 돌아가서 불을 끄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 행복은 연민의 기능이다. 마음속에 연민이 없으면 행복도 없다. 고통 없이는 연민과 이해를 기를 기회가 없고 이해 없이는 진정한 사랑도 있을 수 없다. 마음 챙기기는 우리의 흩어진 마음을 순식간에 불러 모으고 그것을 원래대로 회복시켜주는 삶의 매 순간을 살 수 있게 하는 기적이다. 감정은 바람 부는 하늘의 구름처럼 왔다 갔다 한다. 의식적인 호흡이 나의 닻이다. 사람의 말에 분노가 가득하다는 건 그가 깊은 고통을 겪었기 때문이다. 당신의 적이 고통받고 있다는 것을 알기 시작할 때가 곧 통찰의 시작이다. 당신 안의 고통이 강할지라도 그것이 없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행복해지도록 해라. 나의 행동만이 진정한 나의 소유물이다. 보통 우리가 새로운 것을 듣거나 읽을 때 우리는 그것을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것들과 비교한다. 동일하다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이 옳다고 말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것이 틀렸다고 말한다. 어느 경우든 우리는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게 된다. 지식을 생각만 해서는 잘 이해했다고 볼 수 없다. 알고 있는 걸 내뱉을 수 있을 때 이해했다고 말할 수 있다.
사람들은 고통을 떨쳐버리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미지에 대한 두려움으로 익숙한 고통을 택한다.